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아멘. 배가 고파서 사람들이 사는 마을로 내려왔던 한 호랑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호랑이가 마을에 가보니까 한 초가집에 엄마와 아이가 있는 거예요. 아이가 계속 울자 엄마가 아이를 그치게 하려고 너무 무서운 호랑이가 온다 겁을 주었습니다. 그래도 아이가 울음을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그러면 꽃감 줄게 했더니 울음을 뚝 그쳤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밖에서 듣던 호랑이는 그동안은 자기가 산중의 왕이요 가장 무서운 동물인 줄 알았는데 자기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겸손해졌다는 그런 호랑이와 꽃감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야기 잘 아시죠? 어릴 적 기억을 떠올려 보면 어른들이 아이들 겁주려고 놀림처럼 하시던 이야기들이 생각이 나요. 너 자꾸 울면, 뭐 어른들 말 안 들으면 호랑이가 물어간다, 순경이 잡아간다, 무서운 아저씨가 와서 이놈한다, 뭐 그뿐입니까? 아이들에게 무서운 일이 많았는데 주사 맞는 날 그건 그렇게 무서웠어요. 그때 학교에서 주사를 놓아줬는데 주사 맞는 날이 되면 학교도 가기 싫고 괜히 배 아픈 것 같고, 또 어린 시절에 그때는 화장실이 마당 건너편에 있었는데 마당 건너편에 있는 화장실이 밤이 되면 어찌 그렇게 무서운지, 어린 마음에 야, 커서 내가 어른이 되면 세상 무서울 것이 없어지겠지 생각했지만 큰 오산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나이 들고 살다 보니까 호랑이보다 무섭고 꽃감보다 무서운 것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 검진받고 마-, 만났는데 의사 선생님 표정이 어두울 때 의사 선생님 말을 뜸들이실 때 얼마나 무서운지. 정밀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큰 병원 한번 가보세요. 얼마나 가슴 철렁한 말입니까? 아이 키울 때 아이가 아빠, 선생님이 아빠 학교로 오래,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살다 보니까 두려움이란 그저 어린 아이들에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고 힘없고 가진 것 없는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란 세상 권세 다 가진 사람, 어른들, 힘센 사람, 부귀를 다 누리는 사람들도 예외가 아니요 왕에게도 두려움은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큰 두려움을 만난 한 왕의 이야기를 본문을 통해 만나게 됩니다. 유다의 한 왕에게 일어난 일을 통하여 두려움을 이기는 길이 무엇인지를 교훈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나게 될 왕의 이름은 여호사밧이야. 여호사밧. 다윗과 솔로몬에 이어 르호보암이 유다의 왕좌에 앉은 이후로 총 이십 명의 유다의 왕들이 르호보암의 뒤를 이어 유다를 통치합니다. 이 이십 명의 왕 가운데 대부분의 많은 왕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선하다, 잘했다 평가받은 왕들이 이십 명 중 여덟 명 정도가 됩니다. 그 여덟 명 가운데 그 중에서 베스트 쓰리, 정말 칭찬받은 아주 위대한 왕, 좋은 왕 세 명을 뽑으라면 십삼 대 왕 히스기야 왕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십육 대 왕 요시야 왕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이 사 대 왕 여호사밧이에요.
히스기야, 요시야, 그리고 여호사밧. 그중에 여호사밧이 가장 초기의 인물입니다. 여호사밧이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유다 왕조 초기의 이 여호사밧은 말씀으로 돌아가자 하는 종교개혁 운동을 일으켰던 왕이고, 레위인들을 훈련해서, 훈련해서 온 나라에 보내서 말씀을 가르치게 했던 그런 여호사밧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일 때 제사 대 왕으로 즉위할 때 어떠, 어떠했는가? 역대하 십칠 장 오 절에 그 시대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사밧 시대가 어떠했는가 같이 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시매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셨다. 그리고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다라고 말합니다. 유다 제사 대 왕 여호사밧이 통치할 때 그 나라는 견고했고 왕으로서 여호사밧의 부유함과 권세와 영광은 대단했습니다. 그렇게 세상 부러울 것 없어 보이던 왕 여호사밧에게도 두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두려운 일이 생겼습니다. 왕으로서의 가장 큰 책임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나라를 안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을 평안하게 지키는 거예요. 또 이 당시에는 유다 왕조 초기였기 때문에 그 사사시대 혼란이 아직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대였기 때문에 국가의 안보는 더더욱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바로 이 국가 안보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일 절 말씀 보시죠. 그 후에 시작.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치고자 한지라. 아멘. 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여호사밧을 치고자 유다를 공격한 거예요. 이 모압과 암몬은 성경을 읽다 보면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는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예요. 또 이스라엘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치적인 군사적인 문제들이 전쟁들이 끊이지 않았던 그런 원수 나라들이죠. 사사시대 사백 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로 분열되어 있을 때는 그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이 힘이 없었기 때문에 마음대로 유린했었지만, 사울이 초대 왕이 되어 열두 지파가 하나로 통일되고 다윗과 솔로몬과 같은 강력한 군주들이 이스라엘을 통치할 때는 감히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했는데, 그러나 이스라엘이 다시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되고 국력이 약해진 틈을 타서 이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을 침공한 것입니다. 자, 이 상황이 어떠했는가? 자, 전세가 어떠했는가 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 절 말씀 보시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자, 모압과 암몬은 연합군대를 이루었고 작심한 듯 수많은 병력을 이끌고 이스라엘 국경을 침범했습니다.
그 군대가 어디에 있었는지 성경이 말하는데 하사손다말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하사손다말은 엔게디의 옛 지명이에요. 같은 땅이에요. 하사손다말 그리고 엔게디. 이 엔게디가 어디냐면 사해바다 서쪽인데 유다 남쪽 그 광야 지역이에요. 즉 수도 예루살렘에서 조금만 남쪽으로 내려오면 여기가 엔게디예요. 수도를 지척에 둔 곳에 무수한 이방 군대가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저 암몬 사령관의 공격 명령만 떨어지면 그 군대가 즉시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수도 예루살렘은 물론이요 이 나라 전체가 불바다가 될 것이 뻔한 것입니다. 이때 유다 왕 여호사밧은 두려웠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삼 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했다. 그는 왕이었지만 두려웠어요. 선왕들이 이루어 놓은 이 태평성대가 사대 왕인 나에게서 끝나는가? 대가 끊어지는가? 이 나라 조상들이 눈물로 지켜온 나라, 그 어려운 시간들을 다 이겨내고 겨우 겨우 통일이 되어서 사대가 되었는데 이제 좀 한숨 돌리고 이제 좀 평안해져서 이제부터 힘차게 도약하고 새로운 시대를 향해 비상해야 하는 이때의 전쟁이라는 이게 웬 날벼락인가? 여러분, 전쟁을 아십니까? 이 가운데 전쟁을 겪으신 분들도 계실 줄 알아요. 전쟁은 모든 것을 다 앗아가는 거예요. 생명도, 가족도, 평안도, 평화도, 안정도, 번영도, 예배도, 신앙도 다 앗아가는 거예요. 전쟁이란 얼마나 두려운 것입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 중에는 인간이 인간에게 행할 수 있는 가장 악한 일들이 서슴없이 자행돼요. 하나님이 금하시는 십계명들을 다 깨뜨리게 되는 거예요. 전쟁 중에는. 우리 교회는 새벽마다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기도하는 제목들 가운데 주님 오시는 날까지 빼서는 안 되는, 놓쳐서는 안 되는 제목이 있으니 우리가 기도할 제목, 주여 이 나라와 민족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이 나라에 다시는 전쟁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라는 이 오명을 주여 이제 씻어 주옵소서. 여러분, 이 땅의 전쟁이 그친 지가 칠십 년밖에 안 됐습니다. 이 땅에는 전쟁이 그친 날이 없었어요. 세계에서 전쟁이 가장 많이 일어났던 날, 땅이 이 땅이에요. 지금 우리가 한국 교회가 새벽마다 성도들이 기도해 전쟁을 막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이 막, 전쟁이 지금 일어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주여, 허리가 두동강난 한반도, 휴전 중인 이 조국 복음으로 하나 되고 종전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나라에 통일을 주시되 복음적 평화 통일을 주옵소서. 전쟁으로 통일되지 않고 전쟁 없이 통일되게 하여 주옵소서. 피 흘림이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을 주옵소서. 그리고 새벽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통일되는 그날까지 기도해야 할 제목인 것입니다. 기도로 전쟁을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 나라에, 유다 나라에 전쟁이 임박한 거예요.
전쟁의 그 시기가 째깍째깍 다가오자 여호사밧은 두려웠고, 두려워하던 중에 여호사밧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왕이지만 이 나라 지키는 것은 만군의 여호와시구나. 기도밖에 없구나. 주님밖에 없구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그는 왕의 보좌에서 내려와 납작 엎드립니다. 기도를 시작해요. 오늘의 기도예요. 우리가 매주 금요일마다 성경의 기도의 명장면들을 살피는데 여호사밧이 왕복 다 벗어던지고 납작 엎드려 기도한 이 기도를 오늘 함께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십 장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아멘. 그 두려움을 가지고 간절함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말씀 중에 여호와께로 낯을 향, 얼굴을 여호와께로 향했다. 얼굴을 여호와께로 향했다는 말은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참 놀라운 기도인데 그가 여호사밧은 사 대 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의 아버지가 삼 대 왕인데 삼 대 왕 아사인데 아사 왕의 기도가 여기 있습니다. 이 아사 왕도 전쟁 때 이렇게 기도한 바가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버지의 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같이 보시죠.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아멘.
의탁하옵고. 이 아사의 기도, 여러분 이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을 기억하셨다가 여러분 기도하실 때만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것이 그 아버지 선왕 아사의 기도였어요. 그리고 영적인 부전자전, 그 아버지 왕의 신앙과 기도가 아들에게도 계승되어 계승되어 여호사밧은 간절함을 기도합니다. 낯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간구하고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기도하는 중 깨달았습니다. 아, 이것은 나 혼자 기도해서 될 일이 아니다. 그리고 한가롭게 기도할 때가 아니다. 점잖게 기도할 때가 아니다. 체면 차릴 때가 아니다. 왕명으로 온 유다 백성에게 온 나라의 금식을 선포해요. 국가적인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을 금식하며 나와 함께 기도하라. 왕명으로 온 유다 백성들에게 기도할 것을 선포하고 간절함으로 온 나라가 똘똘 뭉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중요한 영적 교훈이 한 가지 숨겨져 있는데, 두려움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두려움을 느낍니다. 심지어 왕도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두려움을 느낄 때 그 두려움을 그냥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두려움을 해결해야. 왜요? 두려움을 그냥 두려움으로 두면 나, 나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여러분, 그 두려움이 나를 망가뜨리고 나의 신앙을 망가뜨리고 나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나와 나의 신앙 공동체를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기도의 불성곽으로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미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기도를 거치면 용기가 된다. 다시요. 두려움이 기도를 거치면 용기가 된다. 두려움을 그냥 두면 그 두려움은 더 큰 두려움으로 자라나 내 영혼과 신앙과 삶을 위협하겠지만, 두려움이 기도를 통과하면 담대함과 용기로 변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아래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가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가 되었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저녁 우리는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이 저녁 기도하는 중에 우리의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고 우리의 한숨과 걱정과 눈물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사밧은 간절함으로 온 백성과 함께 금식하며 납작 엎드려 기도합니다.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보시죠. 그의 기도가 이어져 갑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기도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아멘. 온 나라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는 중에 여호사밧의 기도가 이어져 갑니다. 주여, 저 대적들을 징벌하여 주옵소서. 이 땅 하나님의 땅을 침범한 저 악한 무리들을 주여 용서치 마시고 저들로부터 우리를 막아 주옵소서. 주여, 우리는 저들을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오니 다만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늘 이 여호사밧의 간절한 기도 본문 계속 보여주세요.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보여주세요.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어떻게 한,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이 마음이 이 밤 기도의 자리에 나온 저 여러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코로나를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도 못하겠고, 우리 자녀들의 믿음의 문제, 믿지 않는 우리 남편들의 문제, 내 육신의 문제, 우리 가족의 개정 경제적인 문제, 우리 자녀의 미래, 아이들의 수능, 우리 결혼 문제, 인생에 남아있는 내 노후의 모든 문제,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해야 할 줄도 알지 못하오니 다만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사밧은 그 침공한 적들을 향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납작 엎드려 기도하는 중에 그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자, 신실한 왕 여호사밧과 온 유다 백성들이 금식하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대하여 기도를 들으시고 선지자를 통하여 응답하십니다. 어떻게 전쟁에 임할 것인가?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전쟁에 임하라는 선지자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자, 십칠 절 보겠습니다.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시작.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과 맞서라. 그런데 맞서는 방법이 칼을 들고 활을 들고 방패를 들고 투구를 쓰고 맞서는 것이 아니고, 말씀하시기를 십칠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자, 싸우지 말고 대열을 갖추어서 그 전선에 서서 너희들은 서 있어라. 내가 싸울 것이다. 대신 너희는 서서 찬송해라. 기상천외한 명령이 떨어집니다. 찬송해라. 전쟁터에서 찬송해라. 그 말씀에 순종한 여호사밧은, 이 왕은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오늘날로 말하면 찬양대원을 택하여 찬양대 가운을 입혀서 예복을 입혀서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전쟁터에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합니다. 자, 십구 절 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아멘. 그렇게 왕에게 선택받은 레위 사람들은 큰 소리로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어디서요? 전쟁터에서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이들이 찬송하고 있는 시점이 언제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찬송하고 있는 시점이 언제예요? 전쟁이 다 끝나고 전쟁에 이겨서 승리 주신 하나님을 찬송한 것이 아니라 전쟁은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싸워보지도 않았는데 이 전쟁에 승리할지 패할지 알 수도 없는 상황에서 전쟁도 하기 전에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들은 지금 이길 줄로 믿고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승리 주실 줄로 믿나이다. 믿음으로 결사적으로 찬송하는 거예요. 적들은 지금 수많은 군대가 말을 타고 창을 들고 활을 들고 이 땅을 향해 달려오고 있는데 거기서 물러서지 않고 대열을 지켜서 찬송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찬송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천지가 진동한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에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기도하기 전에 찬양을 부릅니까? 찬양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 예배 때마다 찬송가를 부릅니까? 찬송가에는 기름 부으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 마음이 곤고하고 우리가 낙심될 때, 왜 불안할 때 왜 찬양을 듣습니까? 찬양은 두려움을 떠나게 하고 악한 영을 결박하는 권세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찬양의 권세를 가장 잘 알았던 인물이 바로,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찬양의 사람이에요. 찬양으로 사울 왕의 영혼을 고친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윗은 왕이 되었을 때 레위인들을 찬양 사역자로 육성을 했는데 그 레위인들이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 찬양팀이 이백팔십팔 명, 그리고 현악기 오케스트라가 사천 명이에요. 사천 명의 오케스트라. 와. 그리고 백이십 명의 제사장들을 찬양팀으로 구성해서 백이십 명의 콰이어가 찬양을 했습니다. 다윗의 시대는 가장 강력한 찬양의 시대였습니다. 기름 부으심이 넘쳤어. 찬송은 악한 영을 결박합니다. 찬송은 메마른 심령을 성령 충만에 이르게 합니다. 찬송은 육체의 병과 영혼의 질병을 고칩니다. 찬송을 통해 우리는 영적인 새 차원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세상 가운데 악한 그런 문화 가운데 먹고 사느라 분주했던 우리의 심령들이 금요 비전 기도에 참석하여 찬양하는 중에 마치 엘리베이터, 지하 주차장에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저 최고층 스카이 라운지에서 문이 활짝 열리는 것처럼 찬양을 통해 우리는 성령의 새 차원으로 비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을 곡조 있는 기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그들이 전쟁터에서 찬송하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자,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아멘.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수많은 레위인들이 승리 주실 것을 믿고 찬송할 때에 여호와께서 암몬과 모압 군대를 쳐서 멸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전무후무한 승리의 장면이에요. 찬송으로 전쟁을 이긴 거예요. 그 전쟁이 끝나고, 자, 역대하 이십 장 이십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십육 절 제가 읽습니다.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브라가라는 말은 바락이라는 말에서 나왔는데 송축하다, 찬송하다, 주님을 높여드린다는 말이에요. 찬양이라는 말이에요. 그 골짜기 이름을 찬양의 골짜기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들이 적들을 맞이하여 대열을 지어 믿음으로 여호와를 찬송한 그 자리를 바락 골짜기, 찬송의 골짜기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현장은 찬양으로 승리한 여호사밧의 그 승리 현장은 찬양의 골짜기라는 이름으로 남아 그 특별한 전쟁의 승리를 영원히 기념하도록 했습니다. 오늘 역대하 이십 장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난 이 전쟁은 유다가 어떤 민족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유다, 그 이름이 찬양이라는 뜻입니다. 찬양, 찬양을 위해 택하시고 부르신 이 민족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심지어 전쟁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민족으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한 우리를 향하여 성령께서 물으십니다. 너희는 누구인가? 우리는 무엇이라 답해야 합니까? 우리는 다윗의 계보를 잇는 영적인 이스라엘이요, 영적인 유다 백성들이요, 우리는 어떠한 상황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찬양의 백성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하는 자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자가 최후 승리를 얻게 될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만이 전쟁에, 전쟁을 치르게 된 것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도 매일매일 전쟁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코로나와 싸우고 있습니다. 이제 만 삼 년이 다 돼갑니다. 이제 뭐 끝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러나 이 코로나와 얼마나 더 싸워야 할지, 또 코로나 이후에 어떤 질병과 또 싸워야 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질병과의 싸움은 계속될 거예요. 저 발칸의 우크라이나 땅에서 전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 휴전선 북쪽에서는 계속 미사일을 쏘고 있습니다. 즉 중국과 대만 관계도 심상치 않아요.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몰라요. 우리의 일상이 전쟁 같은 일상 가운데서 크고 작은 두려움과 싸움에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에서 우리는 무엇으로 싸울 수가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적들과 어떻게 싸울 수 있습니까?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닌데 어두움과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과의 싸움인데 무엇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까? 특별히 우리 교회 이천이십이 년 새생명축제 삼 년 만에 전도의 큰 잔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하는 일은, 사탄에게 억눌려 있는 죽은 영혼들 살려내는 이 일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요, 동시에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일입니다. 때문에 이 큰 영적 전쟁을 앞두고 이 큰 영적 전쟁을 앞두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싸움의 본질과 승리의 비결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호사밧 전쟁을 통해 주신 이 교훈, 두려움과 싸워 이기는 비결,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는 비결은 성도는 기도로 싸우는 것이고 성도는 찬양으로 싸운다. 기도가 이긴다. 찬양이 이긴다. 여러분의 승리 비결을 마음의 심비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패트릭 존 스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 위대한 선교학자는 선교의 현장에서 이 일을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그의 평생의 경험과 신앙 고백에 담긴 이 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아멘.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열을 지어 기도의 자리에 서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찬양 자리를 지키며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 기도를 사용하시고 우리가 찬양하는 중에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친히 싸우시는 줄로 믿고 이 밤에 찬양과 기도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